깊은 밤, 남편의 휴대폰에서 발견한 한 줄의 메시지. 보고 싶어, 내 사랑. 순간 온몸의 피가 얼어붙었습니다. 20년 결혼 생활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순간이었죠. 감히 이 나이에 바람을 피워? 분노와 배신감에 휩싸인 저는 매일 밤 소리 죽여 울었습니다. 아이들에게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이 가정을 부술 용기도 계속 살 의미도 찾을 수 없었어요. 절망의 끝에서 우연히 발견한 한 가지 방법이 우리 부부를
여보, 내 말 좀 들어봐. 그건 정말 오해야.
됐어요.
완전히 바꿔놓았거든요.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영상 마지막에는 여러분의 무너진 관계도 되살릴 수 있는 구체적인 해결책이 공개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결혼 20년 만에 발견한 남편의 충격적인 배신을 어떻게 극복하고 더 단단한 가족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지 큰 놀라운 방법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신, 그 남자 누구야? 감히 이 나이에 바람을 피워.
이 한마디가 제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평범하고 안정적인 줄로만 알았던 제 인생은 한순간에 산산조각 났습니다. 48, 이 나이에 제가 겪게 될 일이라고는 상상조차 해본 적이 없습니다. 모든 것은 그날 남편의 핸드폰에서 발견한 메시지 한 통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익숙지 않은 이름, 자기야, 오늘 너무 좋았어. 저는 심장이 발 아래로 곤두박질 치는 것 같았습니다. 손이 떨리고 눈앞이 흐려졌습니다. 제 남편, 제 아이들의 아빠, 지난 25년간 저와 함께 해온 그 사람이 감히 감히 이럴 수 있단 말입니까? 그 메시지는 단순히 불륜의 증거가 아니라 제 삶 전체를 뒤흔드는 거대한 균열의 시작이었습니다. 저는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었고 온몸에 피가 식는 듯한 차가움을 느꼈습니다. 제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습니다. 25년이라는 세월 동안 저는 그를 전적으로 신뢰해왔습니다. 결혼이라는 약속, 가족이라는 테두리 안에서 서로에게만 충실할 것이라는 암묵적인 약속을 그는 너무나도 쉽게 저버렸습니다. 저는 남편을 붙잡고 추궁했습니다. 처음에는 발뺌하고 거짓말을 늘어놓던 남편은 결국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상대는 그의 첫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잊고 살았던 지난 세월의 아련한 기억이 다시금 피어났고 그 안에서 위로와 설렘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마치 흑백으로 바래가던 삶에 다시금 색깔이 입혀지는 것 같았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우연한 만남이었을 뿐이라고, 오래전 동창회에서 우연히 재회하게 된 것이라고, 하지만 점차 감정이 깊어졌다고 했습니다. 드라마의 한 장면 같았지만 이것은 제 현실이었습니다. 저는 제 인생이 통째로 부정당하는 기분이었습니다. 지난 세월에 행복했던 순간들이 모두 가식처럼 느껴졌고 제 모든 믿음과 사랑이 산산조각 나는 고통에 몸부림쳤습니다. 제 삶의 모든 기반이 흔들리는 듯했습니다. 배신감이라는 거대한 파도에 휩쓸려 허우적거렸습니다. 밤마다 잠 못 이루고 눈물만 흘렸습니다. 베개가 축축해지도록 울어도 고통은 가시지 않았습니다. 차라리 꿈이었으면 좋겠다고 수없이 생각했습니다. 아이들은 이런 저희 부부의 분위기를 감지했는지 평소와 달리 불안한 눈빛으로 저희를 번갈아 보며 눈치를 살폈습니다. 저는 아이들에게 미안함과 동시에 이 상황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차마 이 더러운 진실을 아이들에게 알릴 수는 없었습니다. 제가 사랑했던 남편이, 아이들의 존경받는 아빠가 이런 일을 저질렀다는 사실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이 모든 것이 저의 잘못인 것만 같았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용서를 빌었습니다. 무릎을 꿇고 애원하며 한 번만, 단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어리석음을 깨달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을 것이며 저와 아이들에게 모든 것을 바치겠다고 맹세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깨져버린 신뢰를 어떻게 다시 주워 담을 수 있을까요? 깨진 거울처럼 산산조각 난 제 마음은 회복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저는 남편의 얼굴을 보는 것조차 고통스러웠습니다. 그의 얼굴에서 저는 배신감과 후회, 그리고 저희 무너진 삶의 잔해들을 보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저에게 끊임없이 질문하는 것 같았습니다. 너는 나를 용서할 수 있니? 저는 그 질문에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지난 25년이 제 머릿속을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젊은 시절 아무것도 가진 것 없던 남편과 맨손으로 시작하여 힘든 시기를 함께 이겨냈습니다. 작은 방 한 칸에서 시작하여 지금의 아늑한 보금자리를 만들었고 두 아이를 낳아 세상의 중심으로 키웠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늘 든든한 버팀목이었고 저희 가장 친한 친구이자 동반자였습니다. 저희 모든 청춘과 열정을 바쳐 이 가정을 지켜왔습니다. 저희 꿈과 희생이 모두 이 가정 안에 녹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이런 식으로 저에게 보답하다니, 그가 저에게 준 상처는 단순히 육체적인 고통이 아니라 제 영혼을 갉아먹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소리쳤습니다. 제 목소리는 갈라지고 떨렸습니다.
당신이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나는 이제껏 당신만 보고 살았는데 내 청춘은 어디서 보상받아? 내 인생의 전부였던 당신이 나에게 이런 모욕을 줄 수 있단 말이야?
남편은 고개를 떨구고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 침묵은 저를 더욱 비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에게서 아무런 변명도 어떠한 저항도 없다는 것이 저를 더 깊은 나락으로 밀어넣었습니다. 저는 그 침묵 속에서 저의 비참함과 절망을 보았습니다. 며칠 밤낮을 고민했습니다. 이혼을 해야 할까? 아니면 아이들을 위해 참고 살아야 할까? 저는 끊임없이 갈등했습니다. 이혼을 하면 아이들이 받을 상처는 또 어떡할까? 사회적인 시선은, 경제적인 문제들은, 저를 옥죄는 현실적인 문제들이 저희 발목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남편과 함께 사는 한 저는 매일 밤 그의 숨소리조차 배신감으로 느껴질 것 같았습니다. 같은 침대에 누워있는 것조차 역겹게 느껴질 것 같았습니다. 차마 이혼이라는 결정을 내릴 용기도 이 모든 것을 홀로 감당할 힘도 없었습니다. 저는 마치 벼랑 끝에 서 있는 사람처럼 위태로웠습니다. 바람 한 점에도 부서질 것 같은 연약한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밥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잠도 자지 못했습니다. 매일 밤 악몽에 시달렸고 낮에는 멍하니 천장만 바라봤습니다. 체중은 눈에 띄게 줄었고 거울 속 제 얼굴은 더 이상 제가 아는 제가 아니었습니다. 창백하고 초췌한 얼굴에는 생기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눈동자는 공허했고 웃음은 사라진 지 오래였습니다. 저는 제 삶이 통제불능 상태에 빠졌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정신과 상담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거부감이 들었지만 더 이상 혼자서는 이 고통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상담실에서 저는 그동안 억눌러왔던 모든 감정들을 쏟아냈습니다. 저를 이해해주는 누군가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작은 위안이 되었습니다. 상담사는 제가 저 자신을 돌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저를 위한 시간을 갖고 저의 감정에 솔직해지는 연습을 하라고 했습니다. 제가 먼저 치유되어야 주변 사람들도 치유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 조언은 저에게 새로운 방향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저는 오랜만에 혼자 여행을 떠났습니다. 목적지도 정하지 않고 무작정 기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낯선 곳에서 저는 비로소 제 자신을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오직 가정을 위해 살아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엄마이자 아내로서의 역할에만 충실했고 나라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저의 정체성은 오직 가족을 위한 희생과 헌신으로만 채워져 있었습니다. 남편의 불륜은 저에게 큰 상처를 주었지만 동시에 저를 돌아보게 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저는 제 삶의 의미를 다시 묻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이며 저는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은가? 이 질문들은 저에게 새로운 시야를 열어주었습니다. 남편과의 관계를 어떻게 할지는 여전히 미지수였지만 저는 저 자신을 되찾기로 결심했습니다. 제 삶의 주도권을 다시 저에게로 가져오기로 했습니다. 여행에서 돌아온 저는 남편과 다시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이전과는 달랐습니다. 저는 더 이상 감정에 휘둘리지 않았습니다. 제 감정을 정리하고 제가 원하는 바를 명확하게 전달했습니다. 차분하게 제가 느끼는 고통과 제가 원하는 바를 전달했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저에게 용서를 구했고 자신의 잘못을 진심으로 뉘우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는 첫사랑과의 관계를 완전히 정리했고 다시는 연락하지 않을 것이며 저와 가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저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주었는지, 그리고 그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 스스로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저는 당장 그를 용서할 수는 없었지만 그에게서 변화의 의지를 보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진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는 한 가지 조건을 걸었습니다. 함께 부부 상담을 받자고 했습니다. 저희 둘만의 노력으로는 이 깨진 관계를 회복하기 어렵다고 생각했습니다. 남편은 흔쾌히 동의했습니다. 그는 제가 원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하겠다고 했습니다. 부부 상담을 통해 저희는 서로의 속마음을 털어놓고 상처를 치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힘들었지만 상담사의 도움으로 저희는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남편은 그동안 제가 얼마나 외로웠는지, 그리고 자신이 얼마나 무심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는 제가 홀로 감당해야 했던 수많은 무게들을 미처 헤아리지 못했음을 인정했습니다. 저는 남편의 이야기를 들으며 그에게도 나름의 고통과 갈등이 있었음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 행동이 정당화될 수는 없었지만 저는 조금씩 그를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으며 인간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스스로에게 되뇌었습니다. 물론 그 실수의 대가는 너무나 컸지만 회복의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었습니다. 시간은 상처를 아물게 하는 가장 좋은 약이라는 말이 맞았습니다. 조금씩, 아주 조금씩 저희 부부 사이에 얼어붙었던 감정들이 녹아내렸습니다. 저희는 더 이상 서로에게 벽을 세우지 않았고 솔직하게 마음을 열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남편의 핸드폰을 훔쳐보지 않았고 남편의 귀가 시간에 집착하지도 않았습니다. 의심과 불안 대신 다시금 희미한 신뢰의 싹이 트기 시작했습니다. 서로에게 솔직해지고 서로를 존중하며 다시 신뢰를 쌓아갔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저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취미를 찾고 친구들과의 만남을 늘렸습니다. 닫혀있던 마음의 문을 열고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하며 세상 밖으로 나섰습니다. 요리 강좌를 듣고 그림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행복해야만 아이들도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더 이상 과거의 상처에 갇혀있지 않았습니다. 남편의 불륜은 제 삶의 가장 큰 위기였지만 동시에 저를 더 단단하게 만들고 저를 성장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 고통을 통해 제가 얼마나 강인한 존재인지를 깨달았습니다. 저의 내면에 숨겨져 있던 용기와 회복력을 발견했습니다. 저희 부부의 관계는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여전히 상처의 흔적이 남아있고 가끔은 그날의 기억이 불쑥 떠오르기도 합니다. 완벽한 치유는 불가능하겠지만 저희는 그 상처를 통해 더욱 깊이 서로를 이해하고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예전과는 다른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과거의 상처 위에서 새로운 관계의 씨앗을 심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은 깨지기 쉬운 유리와 같아서 한번 깨지면 다시 붙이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깨진 유리를 조심스럽게 붙여나가며 그 틈 사이를 더 단단한 접착제로 채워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비온 뒤에 땅이 더 굳어지는 것처럼 이 위기를 통해 더욱 견고한 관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여전히 삶이라는 여행을 함께하고 있으며 이 여행이 어떤 길로 이어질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저희는 이제 서로를 놓지 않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저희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를 살아가며 미래를 함께 그려나갈 것입니다. 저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진정한 사랑과 용서, 그리고 회복의 의미를 배웠습니다. 제 삶은 이제 다시금 의미를 되찾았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저희 삶을 사랑하며 제가 겪었던 모든 아픔들을 통해 얻은 깨달음을 소중히 간직할 것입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누군가의 아내나 엄마로만 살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나라는 존재로서 저희 삶을 온전히 누리고 사랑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이 모든 여정은 저에게 깊은 성찰과 새로운 삶의 지평을 열어주었습니다. 저는 이제 제가 누구인지 그리고 무엇을 원하는지 명확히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의 삶을 더욱 충만하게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이 스토리는 비록 아픈 시작을 가졌지만 결국은 희망과 회복으로 나아가는 이야기입니다. 저와 같은 아픔을 겪고 있는 많은 분들에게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삶은 예측 불가능하지만 그 안에서 우리는 항상 새로운 의미를 찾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저의 이야기가 당신에게도 작은 울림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삶 속에서 수많은 도전을 마주하지만 결국 그 안에서 성장하고 변화할 수 있습니다. 저의 회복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여정을 기꺼이 즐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